안녕하세요. 조조나입니다. 무사히 저는 캐나다에 잘 도착했고요. 아직은 시차 적응이 살짝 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많은 영상을 제가 편안한 제 공간에서 만들 수 있어서 다시 한번 기쁩니다. 오늘 가져온 소식은 테슬라 그리고 크립토 이 전체적인 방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건데요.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는 오늘 아침에만 약 6%가 상승하는 걸볼수 있었어요. 지난 5일을 살펴보면 약30% 이상이 상승한 걸 보이는데 많은 분들이 테슬라에 언제 이제 점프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 타이밍이 굉장히 예민하고 있는데 이렇게 상승세가 있고 또 테슬라에 대해서 긍정적인 뉴스들이 쏟아져서 이제 많은 기관들이 다시 한번 점핑하는 걸 살펴 볼수 있었죠 of course, we could be wrong for 지금 보시는 건이 케이시우드가 트위터에 있는 스페이스에서 이제 라이브로 다른 투자자들과 얘기를 한 장면인데요. 이그랜트는 사람이 이 엉망 장자인데 이 사람이 케이시우드한테 말을 하는 거죠. 만약에 너가 약 10억의 돈이 있는데 이 10억을 지금 주식에 투자를 해야 된다. 음, 10년 동안 무조건 투자를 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10억을 주지 않는다. 어디다가 투자를 하고 싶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케이스도가 하는 말이 그렇다면 테슬라다 라고 언급을 했죠 그러한 이후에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EV 측면에서 다른 경쟁사들보다 현저하게 앞서 나가고 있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EV 면만 봤을 때는 약 500불 이상이 상승 될 것이고 다른 1000불 정도 상승은 이오토노머스 자율주행 그래서 앞으로 이제 쭉 장기적으로 보면 5년 10년 테슬라 가격은 약 10배 그 이상도 가능하다 라고 언급을 했죠 그래서 캐시우드가 지금 하는 말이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180불 정도 하고 있다 이 방송이 2월 1일 트위터 스페이스에서 언급을 한 건데 그때 당시 테슬라 주식이 180불. 오늘은 2월 2일 테슬라 주식 하나당 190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 같은 경우는 테슬라 주식이 지금 180불인데 약 5년 후에는 10배 이상이 되는 1,500불을 할 것이다. 그리고 그것은 정말 베이지 케이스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페이즈 케이스는 뭐냐면, 약간 기본적으로 진짜 안 돼도 1500은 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한 거죠. 그래서 그렇게 된 이유에서 아무래도 오토 넘어서 자율주행 플랫폼을 언급을 하면서 굉장히 큰 마켓을 이제 지배를 할게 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죠. 그래서 여전히 케이스 유는 테스나에 대해서 아주 큰 확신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저희가 다시 한번 알수 있었죠. 어, k c 시우드가 아주 구체적으로는 자기 웹사이트 rinvest 가면 테슬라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왜 이렇게 가격을 예상하는지 또 아주 잘될 경우 5,800불, 5,800불 같은 경우는 이게 프리 스톡이라고 스톡이 나눠지기 주식 분할이 되기 전 가격 그러니까 약 주식 하나당 2,000불도 이상이 될수 있다라는 거죠 이 모델 Y 주문 같은 경우는 일론 머스크가 실적 발표 어, 통화에서 이렇게 말을 했죠 지금 주문량이 생산량보다 약두배가 많다라고 했죠 그래서 지금 차는 계속해서 생산을 하고 있지만 그만큼 아직도 우리는 많은 주문이 있다라고 정말로 자신감을 보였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모델 Y 롱 렌즈 같은 경우는 약두달 이상을 기다려야 된다라고 이제 언급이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주문하면 약 3월에서 5월달에 받을 수 있다라고 언급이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경제 침체 분위기에도 불구하고 자동차 회사 투자자들한테 굉장히 좋은 소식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찰리 먼건데 이 사람이 또한번 지난해 5월에 그러니까 2021년 5월에 비트코인은 정말 악마다. 어, 정말 굉장히 어리석다라고 언급을 했는데 다시 한번 이 비트코인을 욕을 하고 또 크립토커런시 이 크립토 전체적으로 다 욕을 하면서 빨리 금지시켜야 된다 라고 했어요. 정부한테 빨리 말을 해서 이게 법으로 진행이 돼야 된다 라고 말을 했죠. 이 찰리 몽고가 크립토 커런시, 그러니까 크립토 코인을 싫어하는 이유는 이것은 커런시가 아니다. 화폐도 아니고 상품도 아니고 시큐리티도 아니다. 그 대신 이거는 그냥 갬블이다 라고 언급을 했죠. 비트코인과 다른 코인들을 계속해서 비판을 하고 있다. 만, 여러분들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 댓글로 남겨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와 반대로 이와는 정반대로 KCUD 같은 경우는 이 비트코인이 앞으로 7년 뒤에 약1.5 밀리언이 될 것이다라고 다시 한번 언급을 했죠. 그래서 여전히 계속적으로 이 비트코인의 상승세 그리고 비트코인이 지니고 있는 밸류 가치에 대해서 꾸준하게 상승세를 이제 계속 지키고 있는 모습을 저희가 볼수 있죠. A false It is a false The is quite 지금 보시는 건이 사회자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도지코인에서 언급해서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다른 점은 뭐냐라고 물어봤고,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정말로 한 가지 있어서 굉장히 잘한다 라고 언급을 했으면서 이 통화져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것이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이제 사업과 사업, 스마트 컨트롤을 더 활용하게 되는 더 유용한 그런 코인이다 라고 하면서 그두 가지를 약간 분류시켰고요. 그리고 또한 이 사회자가, 그러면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어, 정말 이게, 어, 농담이냐, 아니면 진짜냐라고 언급을 하면서 어, 이 여자가 하는 말이 두개 다다라고 했어두개 다다라고 하면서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과 이 코, 코드가, 그러니까 핵심적인 코드가 다 같다, 거의 다 같다라고 언급을 했죠. 하지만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더싼 수수료와 더 빠른 이 거래가 성립이 된다라고 언급이 됐죠. 그래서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이 비트코인과 거의 95%이 핵심 코드가 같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지만 이 수수료나 트랜잭션 스피드 같은 면에서는 훨씬 빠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해서 이렇게 비트코인, 너리온, 라이코인, 도지코인이 유세 CNBC에서 언급이 되고 있다라는 거 다시 알려 드리고요 그리고 도지코인에 대해서는 지금 빅페이를 통해서 런던 프리미어 이제 농구팀인데 런던 라이온이 이 다시 도지코인과 다른 크립토커런시를 받는다. 라고 언급이 됐죠. 그래서 더 많은 스포츠 단체와 또 회사들이 점점 이 크립토커런시를 이용할 수 있게 하는 소식들을 저희가 계속해서 살펴볼 수 있는 거죠. 이 BPA를 통해서 앞으로 좀더 많은 기업들이 도지코인을 활용할 수 있고 또 다른 크립토커런시를 사용할 수 있게 할 것이다. 하는 거죠. 물론 이 비페이 말고도 다른 거래소 다른 지갑들이 연결되면서 많은 거래소들을 통해서 바로 거래를 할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나갈 것으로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주식마켓 현재 마켓에 대해서 아는 사람들은 전혀 단한 명도 없다라는 거죠. 지금 짐 크레모랑 마이크 베리 두 분이 비교가 되고 있어요. 짐 크레모는 지금 수통마켓이 불리시다라고 최근에 말을 했고요. 마이크 베리 같은 경우는 이페드가가 이 FOMC 미팅 전에 sell, 그러니까 팔아라 라고 자기 트위터를 통해서 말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계속 지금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 마이크 베리가 트위터 계정을 바로 삭제를 했어요. 삭제한 이유는 자기가 이제 작년에도 언급을 했듯이 이렇게 한번 말을 했죠. 이 사람이 삭제한 게 한두 번이 아닌데, 삭제한 이유는 이제 많은 스팸이나 보시, 자꾸 자기 트위터 팔로우하는 사람들을 괴롭힐까봐 그랬다 라고 하는데 계속해서 이마이크 베리 같은 경우는 이셀 그리고 마켓이 정말 이제 큰일 날 것이다 폭발할 것이다 망할 것이다 공매를 해 오는데 지속적으로 이렇게 내기를 하다가 자기는 트위터를 삭제하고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마켓은 그 누구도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지 100%알순 없다라는 거죠 그 누가 지금 뉴스나 유튜버에서 마켓은 이렇게 될 것이다, 100% 확신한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말이 안 된다라는 거. 그 누구도 지금 이 단순하게 이 마켓이 또한 방향으로 간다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주 현명하게 투자를 하시고 싶은 분들은 누구 말을 믿기보다는 모든 것들을 참조만 하고 결국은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투자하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저도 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요. 그래서 오늘은 이 주식 마켓이 굉장히 랠리를 하고 있는데, 잘 나가고 있는데, 이게 어닝이 이 실적 보고들이 나오면서 생각보다 훨씬 잘 나오기 때문인데요. 이 주식 마켓이 계속해서 크게 상승세를 보이느냐, 아니면 이 인플레이션이 가라앉고, 또 이 연준 3월달에 있는 연준 미팅에서 다시 한번 0.25%를 올리고 올리고 그리고 피벗 금리 인상을 아예 멈추면 또 다시 한번 큰 상승을 기대하는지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2022년보다는 더 나은 마켓을 어, 보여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 지금 테슬라 위를 하는 것과 케이스가 다시 한번 테슬라 대해서 언급한 거. 그리고 지금 주식마켓, 크립토마켓, 비트코인, 이더리움, 어, 도지코인에 대해서 한번 언급해 드렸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을 통해서 어, 영상을 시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